이천이십육 년 기술 업계에 정말 엄청난 빅뱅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사는 디지털 세상의 판이 완전히 새로 짜이고 있거든요. 오늘 이 거대한 변화의 한가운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이천삼십 년이 되면요. 반도체 시장이 와, 상상이 가시나요? 무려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조 원이 넘는 규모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끄는 엔진, 그게 뭘까요? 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 해 중에서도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이냐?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이 해가 에이아이가 뭐랄까, 공부만 하던 학생이 사회에 나와서 진짜 일을 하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 전환이 전 세계적인 기술 전쟁의 도화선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이게 그냥 뭐 우리 칩이 더 빨라요, 이런 단순한 경쟁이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미래를 누가 가져가느냐, 그 패권을 둔 전쟁입니다. 그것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나노미터 세상에서 벌어지는 전쟁이죠. 자, 그럼 이 전쟁에 뛰어든 선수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파운드리 전쟁인데요. 누가 에이아이의 심장을 더 강력하게 만드느냐, 이걸 두고 싸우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세 거인의 전략이 한눈에 딱 들어오죠. 챔피언 티에스엠씨, 도전자 삼성, 그리고 왕의 귀환을 노리는 인텔. 티에스엠씨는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으로 좀 안정적인 길을 가려는 것 같고, 삼성은 우리가 다 해줄게 하는 턴키 솔루션 카드를 꺼내 들었죠. 그리고 인텔은 와, 기술 하나로 그냥 판을 싹 뒤집어 버리겠다, 이런 야심이 보입니다. 양산 시점만 봐도 이천이십오 년 정말 코앞이라 얼마나 빡빡하게 돌아가는지 느껴지시죠? 이 세 회사가 똑같이 들고 나온 무기가 있어요. 바로 지에이에이라는 신기술입니다. 이게 뭐냐면 음, 수도꼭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물이 새지 않게 꽉 잠가야 하잖아요. 지에이에이는 트랜지스터라는 아주 작은 수도꼭지에서 전기가 새는 걸 완벽하게 막아주는 기술이에요. 이걸로 더 강력하고 전기는 덜 쓰는 칩을 만드는 거죠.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필살기, 딱 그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집니다. 지금까지는 이 트랜지스터를 누가 더 잘 만드냐의 싸움이었다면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어요. 바로 전력을 어떻게 공급할 거냐는 문제죠. 여기서 후면 전력 공급이라는 기술이 와, 정말 게임 체인저로 등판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세 회사의 전략이 확 갈립니다. 인텔은 남들보다 먼저를 외치면서 가장 먼저 이 기술을 도입하는 정말 대담한 베팅을 하고 있어요. 리스크는 크지만 성공하면 과실도 엄청나겠죠.
반면에 티에스엠씨랑 삼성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자는 식으로 기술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좀 더 신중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전쟁터로 가볼까요? 에이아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괴물을 계속 먹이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네, 바로 메모리입니다. 메모리 분야에서도 혁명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에이치비엠포라는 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메모리가 아니에요. 에이아이를 위한 최고급 연료, 뭐랄까, 항공유 같은 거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이제 기업들이 이 메모리 안에다가 자기들만의 특별한 회로, 그러니까 맞춤 두뇌를 심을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성능이 좀 좋아지는 수준이 아니라 에이아이 개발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세상에 공짜는 없죠. 여기에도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에이치비엠을 만들려고 공장 라인을 다 돌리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이나 피씨에 들어가는 일반 메모리, 이걸 만들 생산 라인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지갑에 직격탄을 날리는 부분입니다. 전문가들이 지금 구조적인 공급 부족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거든요. 일부 예측을 보면 와, 이천이십육 년쯤에는 우리가 쓰는 메모리 가격이 지금의 두 배까지도 뛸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심각하죠. 이런 기술 전쟁이 단순히 회사들끼리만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이건 국가 대항전이에요. 전 세계 지도가 이 반도체 때문에 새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전장, 바로 지정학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지금 세계가 크게 두 개의 진영으로 쫙 갈라지고 있어요. 한쪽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팍스 실리카 동맹. 그러니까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이어지는 기존의 강자들이죠. 다른 한쪽은 기술 굴기를 외치는 중국입니다. 막대한 돈을 쏟아부어서 우리만의 세상을 만들겠다, 이거죠. 미국이 아무리 제재를 해도 중국은 전국 체제라는 말 그대로 국가가 모든 걸 걸고 기술 독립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래된 장비로 어떻게든 최신 칩을 만들어내고 화웨이 같은 자국 기업을 밀어주면서 버티는 거죠. 이건 서구권이 생각하는 시장 경제 방식이랑은 완전히 다른 접근이라 그 저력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의 새로운 플레이어가 등판했습니다. 바로 인도입니다. 지금까지는 칩 설계만 잘하는 나라라는 이미지가 강했는데 이제는 우리도 직접 만들겠다 하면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미중 사이에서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기술은 미친 듯이 발전하고 국가들은 자기 편 만들려고 싸우고 정말 복잡하죠? 이 혼돈 속에서 살아남고, 아니, 승리하기 위한 승리의 공식은 대체 뭘까요? 새로운 승리 공식의 핵심, 그중 하나가 바로 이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는 첨단 패키징 기술입니다.
예전에는 칩들을 아주 작은 납땜으로 연결했는데 이건 아예 구리랑 구리를 직접 착 붙여버리는 거예요. 칩들 사이에 있던 공간이 거의 사라지면서 여러 개의 칩이 그냥 하나의 완벽한 슈퍼칩처럼 작동하게 되는 거죠. 속도랑 효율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갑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의 승자는 단순히 칩 하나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닐 겁니다. 자, 첫째, 설계부터 메모리, 패키징까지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시스템 레벨의 지배력. 둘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공급망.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중 갈등 같은 이 복잡한 지정학 체스판을 제대로 읽는 전략적인 통찰력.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진 자가 최후의 승자가 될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모든 걸 다 가진 정말 소수의 거대 기업들이 기술 생태계 전체를 지배하는 미래가 온다면 세상은 우리가 지금 상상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돌아갈 겁니다. 여러분은 이런 미래에 대한 준비가 되셨습니까?